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여러분들께 최우선 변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임대차 보호법도 강사로 외부 관공서에도 많이 나가다 보니까 이런 질문들을 꽤나 받는데요. 부동산에서 계약을 하는데 최우선 변제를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서울 기준에서 지금 오천오백만 원까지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이 금액이면 안전하다라는 얘기를 한다고 해요. 실제로 제가 서류를 보거나 뭐 계약 내용이나 이런 걸 보면은 무리하게 위험하게 설명하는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께 알기 쉽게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최우선 변제를 꼭 지키고 싶으시면 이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우선 변제를 알기 전에 주택 형태부터 알아야 되는데요. 이 최우선 변제금을 주택임대차 보호법 기준에서요, 다가구 주택, 다세대 주택 두 개로 나눠서 일단은 설명을 해야 됩니다. 다가구 주택은요, 서류상 등기가 하나예요. 그러니까 몇 호랑 계약을 하든지 주인이 한 주인이 나옵니다. 근데 다세대 주택은 호수별로 구분이 돼 있기 때문에 주인이 달라요. 따로 팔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어요. 그 호수만 가지고 보면 됩니다. 권리를 분석할 때 다가구는 전체 호수를 다 봐야 되고요. 한마디로 다세대는 그 해당 호수만 보면 되는 거예요. 다세대는 이제 아파트나 빌라, 오피스텔 이런 형태 있죠. 예를 들면 백일 동 백일 호에 계약한다라고 하면 그 집만 가지고 보면 되지 그 옆집에 대한 권리를 봅니까? 필요가 없잖아요. 아파트나 빌라는 이런 형태인데요. 다가구 주택은 한 건물의 집주인이 모든 호실을 다 갖고 있는 이런 경우예요. 이때는 말 그대로 등기가 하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보증금이라는 채권이 등기부에 보이지 않거든요. 앞선 세입자들 보증금 합계가 얼마인지를 봐야 돼요. 거기에 더불어서 최우선 변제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다가구 주택의 최우선 변제권자들은요, 모두 다 동순위입니다. 누가 먼저 전입을 했든 누가 먼저 확정일자를 받았든 여기서는 의미가 없어요. 물론 전입신고가 기본적인 요건이긴 한데 확정일자는 이 최우선 변제 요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우선 변제는 모두 다 일 순위로 동순위 요건입니다. 누가 먼저 들어갔던 나중에 들어갔던지 간에. 다가구 주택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먼저 알고 가셔야 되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을 설명을 드릴게요. 다가구 주택 기준으로 다세대 주택은 해당 권리만 보면 되고, 앞선 세입자가 그 호수에 살다가 나오니까는 다음 세입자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선순위 보증금은 어차피 빠질 거라 의미가 크게 없어요. 다가구 주택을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요건은 똑같습니다. 우선은 최우선 변제를 받기 위해서는 주택인도랑 주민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게 주주라고 합니다. 쉬운 말로 다른 용어로 전입신고랑 점유라고 합니다. 전입신고가 주민등록법상 혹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의제규정이 있습니다. 전입신고 한때 주민등록한 것으로 본다라는 의제규정이 있기 때문에 주민등록법과 궤를 같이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전입신고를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그 다음 주택인도예요. 한마디로 이걸 점유해야 된다는 겁니다. 인도받아서 점유해야 돼요. 이게 이제 조건입니다. 왜냐하면 보증금은 아까 설명했듯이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옛날 말로 등기부 등본에 보이지 않습니다. 채권이기 때문에 채권을 물권처럼 보호를 하기 위해서, 채권의 물권화라는 힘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게 전입신고입니다. 등기부에 기재된 사람들처럼 똑같이 제삼자들, 다른 모르는 사람들한테 대항할 수 있는 힘을 준다 해서 대항력을 부여할 수 있는 요건이 이겁니다. 자, 제가 좀 전에 말한 최우선 변제권 요건에서 확정일자가 있었는가요? 없습니다. 최우선 변제권 요건은요, 초보 중개사들은 설명을 잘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확정일자는 최우선 변제 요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확정일자를 안 받았다고 해도 최우선 변제권자에 해당한다는 얘기입니다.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어요. 다만 조건이 이제 경매에 넘어갈 때 배당 요구를 해야 되고 채권이기 때문에 판사는 모릅니다. 등기부만 가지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 배당 받을 사람 있으면 배당 요구하세요, 손 드세요. 채권자들, 최우선 변제권자든 우선 변제권자든 모두 다 배당 요구가 끝날 때까지, 배당 요구 종기까지 손을 들어야 돼요. 그게 이제 배당 요구 종기까지 배당 요구하라는 의미가 바로 그겁니다. 자, 일단 주민등록이랑 주택인도를 받아서 살고 있는데 집이 이제 경매에 넘어간다. 다가구 주택의 경우 문제가 된다 그랬어요. 한 열아홉 세대 된다, 한 건물에. 근데 다 최우선 변제권자다. 이런 경우에는 아까 서두에 설명드린 본인이 최우선 변제를 전액 다 받을 수 있을 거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최우선 변제권자가 다 동순위라고 했어요. 순위가 동일해요. 이 사람들을 동일한 순위로 안분 배당해요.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최우선 변제의 금액은 주택 낙찰가액의 이분의 일까지만 줘요. 주택 예를 들면 십억에 낙찰했다면 오억 이내에서만 최우선 변제를 준단 말입니다. 근데 만약에 열아홉 세대가 혹은 열다섯 세대 뭐 이런 세대들이 다 사천만 원, 다 오천만 원씩 받게 된다면 금액을 초과하죠. 이때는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 혹은 오천오백만 원까지 다 받을 수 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요. 그 이천만 원밖에 못 받을 수도 있고, 뭐 어떤 사람은 천 몇백만 원, 어떤 사람은 이천오백만 원, 이게 최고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다가구 주택은 앞선 세입자 보증금 합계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가끔 집주인들이 자기 집 앞선 세입자 보증금 합계를 왜 물어보냐, 이런 부동산 처음 본다라고 하는데 기가 찹니다. 음, 그런 말 할 때마다 참 답답하죠. 이런 인식이 부재가 답답한데요. 그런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조건 확인설명서상에도 공인중개사는 써주게 돼 있어요. 공시되지 않은 권리관계에 쓰게 돼 있다고요. 앞선 세입자들 보증금 합계를. 그 다음에 또 유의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에 근저당이 설정돼 있다. 근데 만약에 중개를 하는 사람이 근저당이 설정돼 있어도 괜찮다, 보증금 다 받을 수 있다. 자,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만약에 보증금이 한 오백이나 천만 원짜리 들어간다. 근데 서울이다. 그리고 근저당을 받은 시점이 그렇게 오래 안 됐다. 이러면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세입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면. 자, 무슨 말이냐면은 근저당 설정한 시점 있죠. 근저당이 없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근저당 같은 선순위 담보물권이라고 합니다. 이게 설정이 돼 있으면 우리가 이십오 년에 지금 계약을 하더라도 그 근저당권 같은 선순위 물권이 설정된 시점을 기준해서 그 연도에 해당되는 최우선 변제 금액을 줍니다. 이거 되게 무서운 거예요. 설명을 잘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리가 이십삼 년에 최종 십일 차 개정을 해가지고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서울 기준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 이하의 보증금으로 계약하는 사람들 월세는 안 낍니다. 뭐 예를 들면 일억 오천에 백만 원에 계약한 사람도 일억 육천오백만 원 이하에 해당되는 사람이겠죠. 이분들은 오천오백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를 해준다라고 많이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오천오백만 원까지가 최대 많이 받으면 오천오백까지라는 거예요. 이제 그게 맹점이고, 그 다음에 아까처럼 다가구 주택이다, 이런 세입자가 많다면 오천오백만 원까지가 아니라 절반도 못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동순위로 주니까. 그 다음 근데 이제 근저당이 있는 경우를 봅시다. 자, 근저당을 만약에 한 십팔 년도에 설정돼 있다. 그러면 최우선 변제가 이십삼 년에 개정된 그 일억 육천오백만 원의 오천오백 기준이 아니라 십팔 년도 기준으로 그때 또 월수도 봐야 돼요. 왜냐하면 매달까지 개정되기 전이 있고 개정된 후가 또 있단 말이에요. 그때 시점, 근저당이 설정된 시점 기준으로 해서 최우선 변제 금액을 봐야 돼요.
이건 또 지역별로 달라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 부분을 공인중개사가 잘 설명을 해줘야지 보증금의 안정성을 확인할 수 있는 건데요. 한 일억 오천 이런 분들 혹은 칠천만 원 이런 분들은 어쨌든 보증금 최우선 변제가 전액 회수가 안 됩니다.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면 이제 그때 확정일자가 필요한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보증금이 일억 오천이라고 칩시다. 오천만 원을 운 좋게 최우선 변제를 받았다고 쳐요. 일억을 못 받았죠? 그럼 이제 최우선 변제권자가 일 번이니까 자, 일 순위로 최우선 변제 나오세요 해서 오천만 원 받았어요. 일억이 남았죠, 받을 돈이. 그러면 번호표를 뽑고 줄을 서는데 그때 줄 설 때 확정일자 날짜 순으로 줄을 섭니다. 그러니까 확정일자를 받은 사람 순으로. 물론 확정일자는 전입을 기준해서 전입이 유효해야 확정일자가 유효한 거기 때문에 전입을 받고 확정일자를 보통 바로 하잖아요. 그럼 전입이 빠른 순이 먼저 되겠죠? 이 사람들이 전입신고 확정일자 순으로 줄을 서가지고 그 순으로 돈을 나눠주는 거예요. 못 받은 돈을 그 확정일자로 그때 받는 거예요. 이제 그게 우선 변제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안정적으로 계약을 하시려면 앞에 근저당이 있다 이러면 근저당 설정 시점 기준에서 그때 당시에 최우선 변제 금액 있죠. 그거의 반 정도를 보증금으로 넣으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뜯길 우려가 거의 없죠. 예를 들면은 근저당을 한 이십삼 년 오월에 받았다. 이러면 이제 최종 십일 차 개정으로 한 이십삼 년 이월에 개정된 서울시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오천오백만 원까지 준다 이거 있죠. 오천오백만 원의 중간이면 절반이면 한 이천칠백오십 정도 되잖아요. 한 이천오백 정도를 보증금으로 하거나 이천 정도를 보증금으로 하면 주택가격의 이분의 일 이내에서도 안정권이고 다른 동순위 세입자들이랑 경합했을 때도 뜯길 확률이, 뜯길 금액이 매우 적어진다는 얘기예요. 집에 따라 그 권리에 따라 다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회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안정성 부분에서 보면은 보증금을 낮을수록 월세를 높일수록, 그러니까 주택은 보증금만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안정성이 높아질 수 있다. 그리고 유의하셔야 될 점은 근저당 같은 담보물건 설정일 시점 기준으로 최우선 변제권을 준다는 거지, 지금 이십오 년에 계약했으니까 지금 이십오 년 기준으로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그리고 다가구 주택에서는 최우선 변제권자가 다 동일하기 때문에 경합을 합니다. 동순위로 안 분배당하기 때문에 나만 돈을 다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은 하시면 안 될 것. 그러니까 앞선 세입자들 중에 선순위 세입자들을 파악해야 되고 세입자 보증금, 전입세대 열람원 그런 거 다가구 주택에서 떼오라고 하는, 계약할 때 중개사들이 확인해야 되는, 계약하고 여러분들이 열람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받는 그 부분이 바로 이 다가구 주택의 이런 부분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는 최우선 변제금을 무조건 전액 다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위험할 수 있다라는 부분 보시고, 꼭 내 돈을 잘 챙기려면 이 집값 대비, 근저당 설정 시점 대비, 앞선 세입자들 최우선 변제권자가 몇 명 있는지 대비해서 보증금을 설정하는 게 제일 좋고요. 가급적 보증금을 낮게 해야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 보증금 오백만 원이나 천만 원의 경우는 사실은 뜯길 사항이 거의 없죠. 거의 없는데 거의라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뜯길 수도 있어요. 이런 권리에 따라서. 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조금 명심하시고 계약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우선 변제는 무적이 아니라는 거 설명드리면서 유의사항 간단히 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